이거 들어가는 겁니다.
음, 아까 잠깐 들어갔다.
집을 떠난 지 <clears throat> 두 시간 반 만에 계족산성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오는 중에 유튜브 촬영하느라고 조금 늦었네요. 아, 계족산성 오르는 입구입니다. 예. 아, 여기는 그래도 참 산행객들이 좀 있고, 그리고 마스크를 다 끼고 다니고 마음은 놓이네요. 아이고, 지금 저도 이제 계단을 올라가지고 산성에 가서 산성에 축조된 모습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날씨는 오늘처럼 맑은 날씨가 없는 것 같아요. 하늘에 한 점 두 점 구름만 두둥실 떠다니고 기분은 매우 상쾌합니다. 아, 근데 마스크를 끼고 다니 보니까 숨이 너무 가팔라 가지고 보기 힘드네요. 저기 멀리 대청댐 보이고, 아이고, 저 먼 모습을 클로즈업 했으면 참 좋을 텐데, 아, 그것도 못하고 가네요. 자, 이것이 축조된 계족산성입니다. 아, 산성 모습 참 웅장하죠? 예. 예. 축조 건물은 돌로 쌓여가지고 옛날에 우리 선조들의 그 안보정신, 이것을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아우, 아우, 억새풀이 굉장히 이쁘게 휘날리고 있어요. 아, 이거는 축조 끝자락이고, 음. 그래 대전에서는 산행하기 괜찮은 곳이에요, 여기가. 저 멀리 대전 시내가 쫙 보이죠.
대전은 산행 둘레길이 있어 가지고 누구든지 나와서 산행을 즐길 수 있어요. 맑은 공기. 자, 이제 마지막 계단을 올라갑니다. 아이고. 자, 하늘에 구름 한 점을 증명하지, 그지? 참, 이거 웅장하잖아요, 이 모습 봐. 어. 아, 올라온 사람들이 마지막 환성을 지르고 있어요. 아우, 너무 멋지다고. 너무 시원하다고. 아, 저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어설프지만은 이러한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 알, 보여주는 것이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산성의 뒤편. 제가 지금 아, 여기 축조가 계속 있는 거예요. 아우, 웅장하죠. 아, 내 나라 지키기에, 내 고을 지키기에 옛날에 그 부족들이 살면서 외부로부터 침범을 막으려고 이렇게 지은 축조 건물, 정말 멋집니다. 현대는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 현대는 아무리 자재가 충분하더라도 뭐 쌀 이유도 없겠지만은 정말로 이 유산 하나의 후손에게 남겨진 유산으로 보면 되겠죠, 그지? 야. 자, 이제 또 산성 위로 이제 올라갑니다. 아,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출입을 막아놨어요. 테이프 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을 들어가지 못하게 하네요. 그렇지 않으면 들어가 가지고 저 너머로 구경도 할 수 있는데. 아, 여기야 대전 산성 계족산성이네요. 안내판이고. 어, 어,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지정됐고, 시대는 삼국시대에 축조된 건물 산성으로 되어 있네요. 예. 아이고, 음, 요 나무가 멋지지, 그제? 저는 여기 오면 항상 이 나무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한답니다.
멀리 펼쳐지는 산성이죠. 이거 계속 연결돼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대전시 대덕구, 여기는 대전시의 동쪽에 자리 잡은 계족산의 능선이에요. 계족산 능선. 요쪽에 동쪽에는 이제 어, 추동리라고, 예, 대청호수가 있고, 이건 대전시 저기 테크노가 있고요. 대전 테크노. 어, 여기는 저 앞에는 엑스포 아파트. 아, 대전의 엑스포 박람회가 개최됐을 적에 회원국들의 임원들이 엑스포 아파트에서 생활을 했죠. 자, 그러면 가봅시다. 음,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둔산동 같아요. 둔산동인가? 둔산동? 아니고 세종시 같기도 하고. 예. 거기는 세종시 같네요. 세종시. 예. 둔산동은 저쪽이고. 음. 사람들이 오니까 카메라 방향을 찾기가 힘드네요. 아휴, 사람들 피해야 되니까. 자,
근데 거기에 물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다 식장산에서 오는 물이요.
자,
거기는 이제 수, 수돗물이 나와.
저 맞은편에 보이는 데가 봉황정인 거예요. 오늘은 봉황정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내가. 아. 자, 요 밑에는 저 임도로 황토길 축제 할 적 요 밑에 있어요. 그리고 저쪽 가면은 산림욕장. 어, 저기가 있고. 아이고, 능선을 타고 올 적에는 힘들었지만은 막상 올라오고 나니까 기분이 상쾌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지난번에 올 적에는 등산길에 풀숲이 있어 가지고 귀찮았는데 요번에 대덕구청에서 풀을 다 제거했는지 굉장히 시원하게 해놨네요. 어때 구청에서 이러한 일을 하는 거는 참 잘했다고 봅니다. 아, 등산들이 그 안전과 또 편리를 위해서 해준 거는 감사하죠. 그죠? 아, 보자. 음. 저기 보이는 오른쪽이 신탄진 공단이죠. 신탄진 공단이고, 좌측은 어, 대저, 대덕 테크노고. 예.
음. 요 풀이 있잖아요. 요거 또 어떻게 보면 산삼 잎같이 생겼죠, 이거. 옛날에는 또 이상한 말로 써가지고 며느리 밑닦이 풀이라고 그러는데, 이 보기는 흔한 것 같아도 이걸 약재로 쌓인다, 약재로. 약효도 있다 그래요. 야. 아, 보자. 음, 저기 저쪽에는 여기도 축조하고 있어요. 이쪽도 음, 계족산성의 동쪽에도 축조로 싸고 있고, 음. 여기서는 동쪽 서쪽 해가면서 양쪽으로 정관을 다 볼 수 있죠. 저 멀리 대청호수가 또 보이네요. 어, 대청호수 보이고. 아이고, 그래도 나비가 날아다녀가네. 음. 아이고, 멀리 마지막 산성이 이제 눈에 보이네요. 마지막 산성에 산행들이 너무 오늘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모습을 사람들을 피해 가지고 찍어야 되겠죠, 아무래도. 예. 아, 저도 오늘 저기 올라가면 이제 오늘 산행 마지막으로 하고 내려갈 때 인도로 갈 거예요. 예. 음. 아, 아, 여기 계족산성 소개가 있네요. 산성 소개가 있고, 어. 산성 소개가 쭉 나와 있네. 예.
이 둘레길 대덕 스탬프 투어 할 적에 찍는 건데, 오는 곳마다 뭐 실시할 적에는 제대로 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돼요. 작동도 안 돼, 이거. 예. 행사할 적에만 해놓고 끝나면 이거 무용지물. 대덕구청에서 실시할 때는 산책 스탬프 해가지고 지금은 뭐 쓸 수 없는 거예요. 이거 다 이거 철거하든지 해야 되지. 예. 아, 아우, 하늘 너무 맑죠? 푸른 물감을 막 쏟아부은 것 같아. 아우, 너무 기분이 좋아. 야. 아, 안방에서 이렇게 방구 하시는 분들 빨리 일어나시 한번 나와봐요. 좋아요, 정말로. 예. 우리가 건강을 지킨다는 것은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총칭 이야기하는데, 이래 나오면 나올수록 육체적, 정신적 건강이 한 개 맑아질 수 있죠. 아, 여기는 그래도 정상이라, 산성 정상이라 사람들 조금 있는데 한번 한 번만 뚝 화면 잡고 오늘 마무리 할게요. 자, 아이고, 저기 계족산성대 안내가 또 있네. 어. 안내를 한번 보고. 아이고, 이제는 구름이 두둥실 두둥실 한 장 한 장 뜨고 있어요. 아우, 아침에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어. 아우, 저도 이제 여기서 간식 좀 먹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하, 계족산성. 전에는 자주 왔는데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와요. 오늘 여기에 계족산성의 모습을 봤네. 자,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일단 내려가는 것도 필요할 곳이 있으면 찍어서 또 올려드릴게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